얘를 좀 다 빼주시면 정리돼요.
여기 밖에다 해놓으면 안 될까요?
네, 내놔주시기만 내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얼마나 걸려요?
작업이요? 작업이 전체적으로 한 5시간 정도 보셔야 돼요. 지금 여기가
네. 옷 좀 갈아입어.
자, 들어오면 지금 작업 라인이 그때 저기랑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랑
그래, 올려.
카메라 없이 야, 여기도 만만치 않아. 여기는 노예 복장이 바닥이었어.
여기는 너무 심해갖고 안 돼. 칼로 파야 돼. 이거 파면 안 돼, 이제.
사장님 이거 닦을 수가 없어. 안 닦여. 어떤 거를 손을 봐야 할지를 모르겠네.
또 속았어. 또 속았어.
또 속았다고? 맨날 속고 사는 거야.
어우, 공포는 양반이었어.
그렇지.
알고 봤더니.
죄송해서. 제가 들어가서 좀 뭐 같이 닦아드릴까요? 같이 좀 닦을까요, 저기?
괜찮아요. 안 하셔도.
와, 금방 지워지는구나. 이거 떼느냐고 하루 종일 고생했거든요.
아, 그래.
네.
뭘로 했어요? 약품 안 하고요?
약 그냥 마트에서 <laughs> 사는 그거 막 이틀을 끙끙거렸는데도 안 떨어지더라고요.
마스크는 안 들어요. 응.
와, 신기하다.
이따 봬요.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청소하는 데 가셨네. 청소하는 데 가셨어요.
군포에 있는 막창집하고 어때요? 이 집 지금 청소해서 이런 거예요.
여기가 더 심해요.
훨씬 심하죠?
거기는 그냥 냄새하고 악취가 심한 거고요. 여기는 찌들 때가 상당히 심한 거예요. 바닥도 더
그나마 지금 청소해 놓으셔서 이런 거예요.
여기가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확실하게 좀 해주세요. 확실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수고들 하세요.
예.
왔다. 지금 잠깐 쉬시는 시간인가 보죠?
네.
아, 그래도. 아따, 장난 아니네. 이거 가게 청소하니까 시원시원하죠? 청소도 하고 새롭게 하는데 이게 이제 가게가 이런 밝아질 거거든.
네.
단순하게 음식점이 손님한테 음식만 파는 거라고 생각하면 오해예요. 그게 아니라 손님한테 기분도 팔고 그 분위기도 파는 거거든.
네.
그 분위기도 밝아져야 돼. 그래서 조명도 좀 손봐서 좀 밝게 하고, 사장님 그때도 보니까 자꾸 복장이 이게 장사에 좀 안 맞는 복장인 것 같아.
네.
진짜로.
네.
그래서 그거는 복장은 우리 인선 씨, 정인선 씨가 좀 전문이거든. 잘 알거든.
네.
그때 왜냐면 저번에 군포에서도 인선 씨가 딱 캐치를 한 거예요. 복장을 바꿔야 될 것 같다고 딱 그래갖고 복장을 바꾸는데 가게 이미지가 확 바뀐 거예요. 그 인선 씨 좀, 인선 씨 잠깐만 내려와요. 내려와서 그 사장님하고 이 전반적인 가게 분위기, 사장님 복장이나 이런 거 얘기 좀 해요. 예.
아,
드디어 예, 중요한 얘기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스타일링에 대해서 한번 사장님과 긴밀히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그거는 정인선 씨만 하실 수 있는 얘기예요. 자, 정인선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출발!
얘기 좀 잘 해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와, 그래도 바닥이 여기랑 여기랑 비교하면 엄청 차이 나네요.
네네. 네.
원래 이 색깔이었구나. 와, 속 시원하시죠? 고생 많으셨죠? 저쪽 청소하시느라.
네, 조금
아, 복장 아까 이렇게 안 입으셨었잖아요, 그죠?
혼나서 갈아입었어요. 청소하려고. <laughs> 네.
아, 아까 전화해서 그러면
예, 예, 아이한테 옷 좀 갖다 달라고.
아, 그래서 갈아입으신 거예요?
네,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입고 나왔는데 <laughs> 복장 불량이라고 그러셔서. 어, 네네네네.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조리복 같은 거는 입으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시죠?
저 따로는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그냥 바지에다 티 많이 입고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사람들 시선이 좀 <laughs> 부담스러운.
근데 또 한편으로는 지나가면서 헉, 부담돼라고 느끼시는 분도 있는가 하면 저 집 참 뭔가 격식을 갖춰서 깔끔할 것 같다 이렇게 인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깨끗해 보이는 것도 있고, 예. 음, 음, 음. 네네네네.
그죠? 그럼 복장은 그 정도로 하고 그러면 사실 첫날부터 진짜 제 시선을 계속 빼앗은 게 와,
아, 제가 이거 음식 할 때는 머리를 절대로 풀거나 뭐 모자를 벗는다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 항상 쫑쫑 따고 머리 모자 쓰고.
네, 항상 쓰고 계시고. 그러면 저도 그냥 관찰 카메라로 봤던 모습으로만 그냥 딱 어떻게 보이실 수도 있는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도실 때 뭔가 조리도구에 화구나 기름 튀는 부분들에 머리가 닿을 것 같은 불안감이 살짝 들었던 것과, 그리고 지금 이제 머리카락이 삐져나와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 머리가 기니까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부분, 그래서 그런 부분은 확실히 좀 위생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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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음식에 뭐 머리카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말이 들어온다 그런 적은 없었고, 제가 이게 기니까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더 신경 쓰게 돼요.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어머니 가게에서 일할 때는 무조건 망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음.
그 부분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참고하겠습니다.
네네네네. 그러면은 그런 복장의 자세한 부분은 저도 대표님하고 한번 상의를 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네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휴, 이것도 어려워.
We could turn around and we could give it up, but we take what comes.